여러분, 오늘은 우리 사회의 숨은 영웅들, 즉 의사상자들을 위한 아주 중요한 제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혹시 의사상자 지원 제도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네, 물론이죠. 의사상자 지원제도는 우리의 이웃을 위해 용기 있는 행동을 한 분들을 예우하고 지원하는 아주 뜻깊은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정확히 의사상자 지원 제도가 무엇인지부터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떤 분들이 의사상자로 인정받게 되는 건가요?
의사상자 지원제도는 자신의 직무 외 행위로 위험에 처한 다른 사람의 생명, 신체 또는 재산을 구하다가 사망하거나 부상을 입은 분들을 의사자 또는 의상자, 십구 급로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이분들의 유족이나 가족에게는 그 희생과 피해 정도에 맞는 예우와 지원을 함으로써 숭고한 뜻을 기리고 사회 정의를 실현하는 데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는 의사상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일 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정받지 못하는 예외 상황도 있을까요?
이내 두 가지 주요 예외가 있습니다. 첫째, 자신의 행위로 인해 위험에 처한 사람을 스스로 구하려다 사망하거나 부상당한 경우. 둘째, 구조행위와 관련 없는 본인의 중대한 과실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어 사망하거나 부상당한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의사상자로 인정받게 되면 어떤 지원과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가장 궁금한데요.
이내 다양한 지원이 제공됩니다. 크게 보상금, 의료급여, 교육보호, 장제보호, 취업보호, 국립묘지 안장, 고궁 등 이용 지원, 공직진출 지원, 주택 특별공급이 있습니다.
보상금은 얼마나 지급되나요?
보상금은 의사자 유족에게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고시한 금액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약 이억 이천만 원이, 의상자에게는 부상 등급에 따라 의사자 유족 보상금의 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차등 지급됩니다. 신청은 시군구 담당 부서에서 인정 결정 통보를 받은 날부터 삼 년 이내에 하셔야 합니다.
의료비나 교육비 지원도 있나요?
물론입니다. 의료급여는 의사자 유족과 십육 급 의상자 본인이 대상이며 의사상 행위를 한 때부터 급여가 개시됩니다. 교육보호는 의사자의 자녀, 십육 급 의상자 및 그 자녀가 대상이며 초중고등학교 입학금, 수업료, 교과서대 등이 지원됩니다. 두 모두 신청은 시군구 담당 부서에서 인정 결정 통보일 또는 사유 발생일로부터 삼 년 이내입니다.
오늘 의사상자 지원 제도에 대해 정말 자세히 알아보는 유익한 시간이었네요. 우리 사회에 이런 숭고한 정신을 기리는 제도가 있다는 사실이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이 맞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의로운 행동을 한 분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국가가 책임지고 예우하며 지원하고 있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